이기헌 판사 쫓아내려고 하다가 내란 특별재판부 이야기하다가 그거 위헌 논란이 있으니 내란 전담재판부 만든다고 합니다. 이거 위헌입니까 아닙니까?
어, 내란 전담재판부가 어떤 대목이 위헌인지 말씀해 주시면 어, 말씀드리겠습니다.
계속 총리는 답변을 못 하시는군요. 내란 재판부가 왜 위헌이냐? 아무리 민주당에서 정치인 출신을 뺀다고 해도 결국 뭡니까? 배당된 재판, 어느 특정 판사에 배당된 것을 임의로 배당을 바꾼다는 것은 무작위 배당 원칙에 반하는 것이고 결국은 재판의 공정성의 신뢰를 훼손하는 겁니다. 한번 이렇게 생각해 보십시오. 이재명 대통령 재판이 다섯 개가 지금 있습니다. 그거를 보수 성향 세 명 판사해서 이재명 특별재판부 만들면 동의하시겠습니까? 동의 못 하시죠? 대답 못 하시겠죠? 내란 재판부 역시 위헌입니다.
아니, 답변을 하려고 하고 있는데 그렇게 말씀하시면 어떡해요?